오늘도 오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도록 합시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임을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요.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와 어리석음을 여러 가지 상반된 개념들을 통해서 비교하면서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제십 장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오늘 본문은 지혜와 어리석음의 예시들을 계속 나열하는 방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용 자체는 쉽고 단순하기 때문에 굳이 뭐 해석이 필요한 부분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 절을 보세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그러므로 부모를 근심하게 하지 말고 지혜를 배워서 부모를 기쁘게 해주는 아들이 되라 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것은요, 혈통적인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께서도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리석은 사람들을 보시면 근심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회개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지혜로워져서 잘 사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절입니다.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불의의 재물로 부자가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죽음에서 자신을 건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반면에 공의는 어떻죠? 부자가 되게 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요, 죽음에서 건져준다는 거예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를 행하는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부자가 되려고 공의를 버리고 불의를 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아, 그런데 죄악이 가득한 세상은 어떻죠? 그 반대로 의인이 손해를 보고 악인이 악으로 이득을 취하죠. 그러나 여러분, 그 위에 계시는 하나님은요, 그런 세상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의인의 영혼은 만족하게 채워주시고요, 악인의 탐욕은 반드시 내치시고 심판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이런 세상이 의인이 손해를 보고 악인이 이득을 취하면서 승승장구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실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끝까지 이와 같이 공의를 행하실 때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죠.
그 다음 사 절 오 절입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게으르면요, 지금 당장은 편하죠. 그리고 좋죠. 근데 그럴지 몰라도 나중에는 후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면에 부지런하면 어떻습니까? 지금 당장은 불편해요. 고돼요. 힘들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풍성한 결실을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잊지 마세요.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 이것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 그런데 오래전에 담길교회 필독도서였던 게으름이라고 하는 책에서는요, 굉장히 바쁜데도 게으른 사람들이 있다고 말해요. 아, 꼭 해야 하는 일들은 하지 않으면서 꼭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 때문에 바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뭐가 진짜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한 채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에만 매달리는 사람, 또는 급한 일들 이런 것들에만 정신이 팔려서 그걸 처리하느라 꼭 해야 할 일들은 등한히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바쁜데 게으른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 늘 급한 일로 쫓기는 삶이라고 하는 작은 소책자는요, 일의 우선순위를 따라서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을 먼저 하라고 조언해요. 가장 우선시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루를 사는 지혜, 그런 지혜를 얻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지혜롭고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 절, 칠 절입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는 것으로 봤을 때요, 의인의 머리에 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의인이 복을 받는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지만 그보다는 의인은 남에게 복을 베풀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악인의 입은 남에게 언제든 독을 뱉을 준비를 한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의인은 칭찬을 받지만 악인의 이름은 사체가 부패하듯이 그렇게 완전히 더럽혀지고 사라져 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부조리한 이 세상에서는 그렇지 않을지라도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의를 행한 사람들이 그 이름이 별처럼 영원히 빛나게 될 겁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여러분, 영원토록 빛나는 별과 같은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하나님의 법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죠. 반면에 제어되지 않는 무절제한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은 멸망을 자초하는 미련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입과 말에 대한 교훈이 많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마음의 어리석음이 가장 먼저 표출되는 부분, 그게 바로 입이죠. 그러므로 입을 제어하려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어야 됩니다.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은 편하고 즐거운 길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평안과 기쁨이 보장된 구원의 길이에요. 반면에 굽은 길은 어떻죠? 지금 당장은 편하고 재밌고 즐거울지 몰라도요. 결국은 후회와 수치와 멸망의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세요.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남을 근심하게 하는 악한 눈짓에 이어서 또다시 입에 대해 교훈하는 내용이죠. 의인의 입은 죽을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샘과 같다는 겁니다. 살 길, 생명의 길을 알려주는 말을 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남을 죽이는 독과 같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 한마디가 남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아니면 차라리 말을 하지 않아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십이 절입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움은 상대방의 허물을 들추죠. 그래서 싸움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은 어떻습니까? 모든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도와줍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셔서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셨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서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사랑이 사람을 구원합니다. 그 다음 십삼 절 십사 절을 봅시다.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또다시 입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뿐 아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서 말의 중요성을 정말 다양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을 봅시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러면서 지극히 작은 지체에 불과한 혀가 마치 배 방향키처럼 인생 전체를 좌우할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끼친다고 경고하지요. 그러므로 입에서 사람 살리는 말이 나오도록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으로 우리가 가득가득 채워야 됩니다. 그 다음 십오 절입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부자는 무조건 옳고 가난한 자는 무조건 그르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부자는요, 앞의 내용들을 토대로 보건대 지혜롭고 의롭고 부지런한 사람을 의미하고요, 가난한 사람은 어리석고 불의하고 게으른 사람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어지는 십육 절을 보면 그 의미가 분명해지죠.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부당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공의롭고 정직하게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견고한 성처럼 결코 빼앗기지 않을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 십칠 절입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훈계와 징계는 마치 주사처럼 아프지요. 그러나 질병을 고쳐주고 병을 낫게 해주는 것과 같이 사람을 고치고 살립니다. 훈계와 징계가 싫다고 거부하면 스스로 살 길을 버리는 것과 같아요. 자, 지금까지 나열된 내용들을 종합해 봅시다. 지혜는 공의, 정의, 부지런함, 선한 말, 바른 길로 가는 것, 사랑, 훈계를 지키는 것 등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어리석음은요, 불의, 악, 게으름, 독을 품은 말, 굽은 길, 나쁜 눈짓, 굽은 길로 가는 것, 또 미움, 징계를 버리는 것 등이라는 거죠. 이와 같은 내용들을 통해 보건대 지혜는 지금 당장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포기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따라서 의를 말하며 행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어리석음은 지금 당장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신의 욕심과 감정을 따라서 말하고 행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는 것, 즉 현세적인 것이 전부라고 여기며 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것은 모두 보이지 않는 거 아닙니까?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보이는 것들은 필요에 따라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밤이나 낮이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송합시다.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눈앞에 당장의 즐거움과 유익을 위해서 후에 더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 이 땅에서의 짧은 인생을 그저 편안하고 안락하고 그저 많은 것들을 누리고 즐기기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을 포기하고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크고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때로는 이 땅에 금방 사라져버릴 것들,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포기할 줄 아는 결단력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하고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모두가 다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어떤 삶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발걸음을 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오늘도 함께 기도합시다. 현세적인 부귀 영광의 유혹 때문에 영원한 생명과 복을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사도 바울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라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것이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세속화된 한국교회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말씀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금 거룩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요. 특히 목회자들을 깨우쳐 주셔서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을 경외하는 지혜를 얻게 해주시고 또 교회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목회자를 세워주시도록 성도들이 말씀과 성령으로 그래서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